다리 밑에 임시제방 붕괴를 갖고 얘기를 한 거지 그 본류 제방을 갖고 얘기한 거는 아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이거는 좀 본류 제방 절개가 없었다는 취지가 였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참사 당일 CCTV를 보고 있었다는 발언, 이 부분도 제가 우리 현장을 갔을 때도 얘기했지만, 김영환 지사가 우리는 저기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다, 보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우리는이라고 했고 내가 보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국은 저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공무원들이 우리라는 건 자기의 관할하는 공무원들이 보고 있었다는 취지였지 이것이 내가 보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증했다는 것은 좀 터무니없는 그런 억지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고요. 또 기관 보고 시 재난상황 점검 전화 10건, 이 부분도 이게 본인이 제가 봤을 때는 본인이 수시로 뭐 그 재난에 대한 문제가 있는 지역에다가 다 전화를 하고 한 것을 갖고 그 10군데 이상 이렇게 통화를 했다, 점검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끝나셨습니까?
네.
이야기 끝나셨냐고요?
네네.
예. 그래서 그렇게 전화를 통화를 한 거지 이게 뭐 고의적으로 이중을 하려고 해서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이 이중 고발을 한다 하면 결국은 우리가 처음에 우려했던 또 여당 의원님들이 김영환 지사를 타겟으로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결국은 국정조사를 김영환 지사를 위해서 국정조사를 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가 될 수가 있다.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영환 지사 이중 고발 이 부분은 이건 나는 개인적으로 말꼬리를 잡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이중 고발에 동의를 할 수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현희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광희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국정조사가 끝났습니다. 이 국정조사에서 확인한 바 오송 참사는 예견이 가능했고 예방 가능했음에도 불구하고 충청북도와 관계기관의 무책임과 늑장 대응으로 14명의 소중한 생명이 희생된 인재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충북도지사는 끝내 책임을 회피했고 죽은 감리단장은 국정조사를 두려워하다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는 사자 명예훼손을 하는 등 막말과 위증, 책임 떠넘기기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충청북도는 홍수 취약지구 일제조사에서도 제방절개 공사지가 있었음에도 위험조사에 누락해 피해를 키웠고 제때 지하차도를 통제를 하지 않아 대형 참사를 불러일으킨 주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충북도지사를 기소하지 않는 등 봐주기 수사 의혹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위험신고를 확산 전파하지 않아서 사고를 키웠던 충북 공무원은 기소유예 이후 오히려 승진도 했습니다. 이는 도민과 유가족 모두가 납득할 수 없는 결과이며 정의와 형평에도 맞지 않습니다. 저는 충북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또 한편으로는 그 오송 참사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었던 그 버스에 타고 있었던 31살짜리 청년과 함께 독서 모임을 하던 입장에서 충북도지사에 대한 기소와 철저한 재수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그것이야말로 억울하게 희생된 분들과 유가족들에게 최소한의 책임을 다하는 길이고 충북 도민들이 안전한 충북을 위해서 꼭 해야 될 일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야당 의원님들께도 이에 대해서 합의 처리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서범수 의원님.
예, 서범수입니다. 그 충북도지사에 대한 위증 고발과 관련해서 가장 큰 게 보면 그날 참사 당일날 김영환 지사가 CCTV를 봤느냐 안 봤느냐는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을 보지도 않아 놓고는 당신이 왜 본 것처럼 했느냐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논지는 사실은 처음에 기관 보고할 때 충북도지사께서 발언하실 때 조금 그런 오해의 소지로 이야기를 한 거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만 근데 현장 조사 때 질의응답이라든지 그 다음에 청문회 때 질의응답, 현장 조사 때 질의응답이라든지 그 다음에 청문회 때 질의응답 가치가 있느냐 하는 생각이고요. 그 다음 처음에 이제 충북도지사 우리는 CCTV 생각이고요. 그 다음 처음에 이제 충북도지사 우리는 CCTV를 보고 있었다라는 용어에 대해서는 사실은 우리라는 개념 안에는 내뿐만 아니고 우리 충북도에서는 이라는 어떤 그런 의미로 서진 부분이라서 이거는 과연 위증 고발에 대한 어떤 그런 구성 요건이 되느냐 하는 그런 부분도 전 조금 의문시 되고 있다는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고요. 그다음에 제방 절개가 없었다고 주장하는 부분 저희들이 해석하기로는 그때 어차피 미호천 임시 제방이 유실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 제방에 대한 절개 부분을 우리 도지사께서 착각해서 말씀하신 부분이라고 저는 이해를 그렇게 합니다. 아울러 곳곳에 전화를 해서 충청도에서 10곳 이상 전화를 했고 한 부분은 비록 서류상에는 2건이라고 되어 있지만 본인이 확인을 해본 바에 의하면 한 10군데 정도 된 걸로 진술을 한 상황이라서 이게 과연 위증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김영환 도지사에 대해서는 중대재해처벌법에서 항고되어서 지금 대전 고등검찰청에서 수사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좀 맡겨놓는 게 안 맞겠느냐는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은 이현희 의원님.
네, 참사가 발생했던 오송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청주시 흥덕구 이현희 의원입니다. 먼저 국정조사에 함께 노력해 주신 여야 의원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번 국정조사는 참사가 발생한 뒤에 2년 만에 조사가 실시된 처음 최초의 사례입니다. 한 달간 국정조사를 진행하면서 유가족분들이 왜 그토록 국정조사를 요구를 했는지 진상규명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처벌받아야 될 책임자가 처벌받지 않았다는 그런 절규를 왜 하셨는지 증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국정조사 과정에서 드러났듯이 이번 사고 원인은 선행 요인으로는 제방 붕괴가 원인이고 직접적인 사고 원인은 교통 통제를 비롯한 재난 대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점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저는 밝혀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검찰 수사는 제방 붕괴된 원인에만 집중해서 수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제대로 된 진상조사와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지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그 조사 진행 과정에서 자연재난과 직원들의 진술이 다 하나같이 다릅니다. 특히 재난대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고 접수와 보고, 전파 체계와 관련해서 전혀 작동되지 않았다는 것이 드러났고 그 과정에서 모종의 은폐 의혹도 드러난 것도 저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초 접수를 받은 주무관이 자기는 누구에게도 전파하지 않았다, 보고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는데 사후에 그런 것들을 재난안전실장과 과장은 보고받았다라고 하는 이렇게 서로 말이 다르고, 그리고 재난안전실장은 7차례에 걸쳐서 재난교육훈련을 분명히 했다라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공소장에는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식으로 해서 기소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던 재난안전과 직원들의 진술과 증언과 공소 사실도 다른 것들이 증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오송 참사 국정조사 과정에서 드러났듯이 오송 참사에 대해서 검찰의 전면적인 재수사가 불가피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또한 그 과정에서 검찰의 그런 축소 수사 내지는 봐주기 수사에 대한 의혹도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한 수사도 분명하게 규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제대로 규명이 되고, 그리고 처벌받아야 될 책임자가 처벌을 받아서 다시는 이런 억울한 비탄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번 국정조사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국정조사의 목적이 제대로 실행할 수 있도록 철저한 재수사를 다시 한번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더 이상 토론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또 토론하시겠다는 이야기입니까? 저 1분만 하십시오, 그러면. 네.
이 국정조사가 지금 이 이증에 대해서 자꾸만 이렇게 초점이 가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부실 제방으로 인해서 첫 번째 사고원이 있었고, 제가 봤을 때는 또 그때 사고 당시에 대책이 확실히 부실을 해가지고 이 사고를 오송 참사가 일어난 거는 저는 인정을 합니다. 인정하고 이 대책에 대해서 앞으로는 좀 더 세밀하게 이제 충북도나 또 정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대응을 잘 하는 그런 매뉴얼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결국은 이제 저도 이제 지금 항고가 돼 있기 때문에 재수사는 필연적으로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를 다시 가를 수가 있는데, 이 의증 부분은 좀 상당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의원님들이 다 그만큼은 알고 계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파악을 해보시면 알 겁니다. 재수사 뭐 항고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반대하는
네. 예. 이대리 의원님 1분 하십시오.
예. 이 국정조사를 처음 시작할 때 여의도 안팎의 풍설은 지방선거를 앞두고 김영환 지사가 타켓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한 달 동안 국정조사 임하면서 정말 희생자의 명예와 그리고 희생자의 그 안타까움, 그리고 유가족의 어려운 마음, 그리고 앞으로 추모 이런 문제를 집중으로 부각도 하고 또 챙기고 이런 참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김영환 지사의 발언을 우리가 보니까 육하원칙에 똑 떨어지게 발언을 못한 부분은 저희들이 국정조사 내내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에 걸쳐서 현장에서 그리고 또 우리 청문회 과정에서 그 CCTV나 모든 게 위증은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조사를 지금 항고 중이니까 조사를 확실히 해라라는 의견은 있을 수 있어도 우리 국정조사에 와서 위증했다고 말하기는 어렵지 않나.
네. 정리하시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실하게 좀 정리해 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더 이상 토론하실 의원님 안 계시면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의견이 있었습니다마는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또 국정조사 결과보고서를 채택하고자 합니다. 이의 있으십니까? 그러면 위원님들 간의 의견이 나뉨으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결은 국회법 112조와 71조에 따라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찬성하시는 의원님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하신 의원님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위증 고발에 대해서
위증 고발에 대해서 반대하겠습니다.
지금 고발 이게 입증이 됩니까 이게?
이 정도 가지고 말이야 처리가 안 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럼 지금 결과 보고서는 이의가 없으신 거예요?
이게 다
아니, 위증 고발하는
네?
이런 걸 갖고 한다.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좀
부분을
지금
놓고
반대한다는 거죠.
잠깐만요.
다른 거는 뭐 반대하지 않습니다.
왜 이게 합의 처리한다면 뭐가 합의 처리된 겁니까?
이런 내용을 갖고 이중 고발을 하면 안 걸렸다는 거예요.
이게. 아니 의원님, 이게 합의 처리 아니면 이게 어떻게 마음대로 하실 수 있어요?
그냥 이대로 가셔도
소리는 왜 지르시면서 아니
뭘 어딜 가요? 합의 처리하는데
뭐 혼자 뿌려먹은 거야? 맨날 소리만 질러요.
자, 그만하세요.
아니 이게 뭔 얘기를 하십니까? 이게 합의 처리 안 돼요? 뭐가 합의 처리됩니까?
아니 이 양반이 똑똑하면
아니, 뭐 하세요?
자, 그만하세요. 자, 그만하세요. 네. 네. 예. 그러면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적위원 22인 중 출석 18인, 찬성 14인, 반대 4인으로 국정조사 결과 보고서 채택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의결한 결과 보고서의 체계와 자구정리는 위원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번 국정조사에서 위증을 행한 증인 고발의 건을 상정하는 데 대하여 간사님들과 논의하였으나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위증은 국회 의정활동을 방해하고 오송 지하차도 참사의 진실이 밝혀지기를 원하는 국민들의 기대에 반하는 행위로서 본 위원장은 엄중한 대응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에 국회법 제77조 71조에 따라서 의사일정을 변경하여 국정조사 위증 증인 고발의 건을 상정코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이 안건은 증인 김영환의 지난 10일 기관 보고시 위증 혐의에 대해 국회에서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14조 및 15조에 따라 위증 등의 죄로 고발코자 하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와 같이 국정조사 위증 증인 고발의 건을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이 안건과 관련한 고발장 작성은 위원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회의에 참석해 주신 위원님 여러분, 국회 공무원 여러분과 보좌직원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